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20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7장 20절부터 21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교과서에서 나오는 내용 중에 나라의 3대 요소라는 것이 있습니다. 잘 아실 텐데요. 바로 국민과 영토 그리고 주권입니다. 이 3요소는 나라를 구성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들인데 단 한 가지라도 없으면 나라가 될 수 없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역사에서 일제강점기를 놓고 많은 논란이 벌어지고 있는데 바로 이 세 가지 요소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특히 주권에 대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일제강점기를 아픈 역사라고 하는 것이죠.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렇습니다. 1910년 한일 합병조약이 체결되면서 우리나라는 일본의 식민지가 되었는데 형식적으로는 조약이었지만 실제로는 강압과 위협으로 체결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 조약의 부당함과 불법성을 설명하기 위해서 다방면으로 노력했습니다. 반면 일본은 이 조약이 합법적이라는 주장을 계속해서 지금까지 이어가고 있습니다. 땅과 국민은 그대로 있었지만 주권을 빼앗겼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 것이죠. 주권을 빼앗겼기 때문에 나라를 잃어버렸다, 나라를 빼앗겼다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국민과 영토 그리고 주권은 나라를 구성하는데 제일 중요한 것들인데 하나님 나라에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국민은 누구일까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들입니다. 영토는 어디에 있겠습니까? 온 우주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영토입니다. 그리고 주권은 하나님의 주인 되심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들에게 세상을 다스리라 말씀하신 것도 하나님의 주권을 위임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위임을 받은 자로서 원래 주인 되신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을 다스려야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 바리새인은 하나님 나라의 때가 언제인지 묻고 있습니다.
일단 바리새인이 묻는 것은 정말 궁금해서 정말 알고 싶어서 묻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싫어했고 적대적으로 생각했으며 예수님에게 꼬투리를 조금이라도 잡아서 다양한 어려움을 처하게 하기 위해서 함정을 봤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질문할 때에는 성경에 드러나지 않더라도 어떤 의도가 숨어져 있는 것이죠. 물론 그 의도가 전혀 없다고 하더라도 지금 바리새인의 질문은 어리석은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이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이 만드실 나라와 전혀 다르기 때문이죠. 바리새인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다윗이 통치하는 것과 같은 강대국, 강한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때를 묻는 것은 결국 로마의 통치를 벗어나기 위해 혁명을 일으킬 때가 언제인지를 묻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운다면 우리나라가 강대국이 되어야 할 텐데 그렇다면 로마를 이기기 위해서 언제 군사를 일으킬 것인가, 이런 질문이죠. 그러나 예수님이 세우시는 나라는 로마의 통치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죄로부터 벗어나는 나라입니다. 죄의 통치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이죠. 그러니 바리새인의 질문은 애초부터 잘못된 질문이었고 잘 모르는 자가 하는 질문이었으며 또 만약 의도가 있었다면 예수님을 로마의 반역자로 몰아가려는 의도였을 것입니다. 여러모로 좋은 질문이라고 할 수 없죠. 예수님은 그들의 그런 어리석은 질문에 대하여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나라가 아니라 너희 속에 임한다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이게 참 재미있는 장면인데요. 바리새인들은 나라를 일으킬 때와 시기에 대한 질문을 던졌는데 예수님은 때와 시기에 대해서는 대답하지 않으셨고 장소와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동문서답일지 모르겠지만 우문현답이라고 할 수 있죠. 지금 세상은 죄가 다스리고 있습니다. 국민과 영토와 주권 중에 무엇이 고장난 것일까요? 주권이 고장난 것입니다. 하나님께 주권을 위임받은 사람들이 마치 하나님의 된 것처럼 교만해졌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의 뜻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이 현실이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지옥과 같은 나라, 죄가 다스리는 나라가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회복되어야 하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주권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해방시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도록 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러한 필요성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디 먼 곳에 보이는 곳에 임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우리 마음속에 임해야 한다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우리의 마음속에 주인은 죄인데 다시 한번 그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는 그러한 마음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의미에서 이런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마음에서부터 하나님의 주권이 회복될 때 이루어지는 나라, 우리의 삶 속에서 만들어지는 나라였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를 믿는 자로서 죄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삶의 주권을 하나님께 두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야 할 우리에게 가장 시급한 문제는 내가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는 것입니다. 온 우주도 하나님의 땅이며 온 피조물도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께서 위임하신 하나님의 주권을 마치 우리 것처럼 사용한다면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원하고 만들어가고 있어도 사실 우리의 삶은 하나님 나라와 점점 더 멀어지게 됩니다. 결국 우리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어야 하죠. 하나님의 뜻 앞에서 순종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모든 결정권, 선택권, 주권을 하나님께 내어놓으십시오. 하나님께 모든 주권을 내어드릴 때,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살아갈 때 여러분이 살아가는 그 현장이 하나님 나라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다스림으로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어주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